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요, 제네시스 EQ900 리무진이에요. 오 점 영 GDi 프레스티지. 제네시스 EQ900 하면 우리가 아, 비운의 차다, 진짜 차 너무 좋은데 이큐구백이라는 이름 하나 때문에 감가가 많이 됐다, 그래서 중고차로서는 진짜 짱이다라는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단점이 있습니다. 연비요. 오늘은 이 차의 단점을 극복해서 완전 꿀매물을 꿀꿀 꿀매물로 만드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현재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사천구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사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칠 년형, 주행거리는 칠만 천사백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을 어떻게 꿀꿀 꿀매물로 만드냐고요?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네? 어딜 가냐고요? 아산이요. 아, 밖에 엄청 추우니까요. 옷 든든하게 입고 지금부터 아산으로 가시죠. 출발! 또 만나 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씨. 저는 친환경을 선도하는 기업 아스티즈 홀딩스 대표 이재욱이라고 합니다.
자, 이곳에 저희가 이큐구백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네.
굉장히 자신 있게 이큐구백이 싹 달라질 거다라고 하셨는데 어떤 작업들을 하게 되나요?
네. 네. 아, 저희는 이제 완전연소 유도장치를 개발하고 제품을 만들고 또 판매까지 하는 그런 업체인데요. 아, 자동차는 만들어지면서부터 불완전 연소를 할 수밖에 없어요. 현대 과학으로는요. 근데 모든 것들이 이제 매연이 나오고 모든 것들이 매연 후처리 장치이긴 하지만 이지알, 그 다음에 디피에프, 에스씨알, 촉매 이런 등등 이런 것들은 매연 후처리 장치입니다. 저희는 매연 전처리 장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소염 경계층을 없애서 완전 연소를 유도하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법원으로부터 감정 결과가 도출됐고요. 판결문까지 받았고 연비가 삼십일 점 삼삼 퍼센트가 향상됐다라는 그런 판결문을 갖고 있는 그런 업체가 되겠습니다. 뒤에 보시게 되면은, 어, 시험 성적서, 국가가 인정한 시험 성적서 및 또 저희가 특허가 현재 일곱 개가 있고요. 앞으로 나올 특허가 세 개 더해서 열 개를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와류 업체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큐 구백이 덩치가 크고 차체가 무겁기 때문에 좀 연비가 안 좋다라는 이야기들이 많고 사실 그 부분이 단점이거든요.
음. 네. <clears throat> 네. 네, 맞습니다.
연비가 얼마나 좋아진다는 거예요?
어, 지금 이큐 구백이 제원이 아마 칠 킬로미터 정도 돼 있을 거예요. 칠 킬로미터 되어 있는데 현재 겨울철에는 아마 사 킬로미터 정도 탈 겁니다. 지금 저희 에코원을 장착하시게 되면 십 킬로미터는 무조건 나옵니다.
십 킬로미터요?
네.
와, 여러분 웬만한 준준형 차가 시내도로에서 한 십 킬로미터 나오거든요.
음. 네.
야, 그걸 이큐 구백으로 하면 되게 꿀 같은 얘기인데, 자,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장착을 하게 되나요?
네. 네. 일단은 이제 흡기에 들어가는 제품이 따로 있고요. 배기에 들어가는 제품이 따로 있는데요. 흡기 쪽에서는 완전 연소를 돕기 때문에 기존의, 어, 자동차 연료는 가솔린은 팔십오 퍼센트만 점화를 하고요. 나머지 십오 퍼센트는 매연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완전 연소 와류장치에 의해서 백 퍼센트 다 연소를 시켜요. 백 퍼센트 다 연소를 시키니까 자동차 머플러에서 있다가 물 나올 겁니다. 이게 완전 연소한, 그래서 버리는 기름이 없기 때문에 매연이 제로, 그리고 여-, 출력이 올라가고 연비가 향상되는 것이죠.
오,
어, 저희는 많게는 뭐 지금 이제 이런 제품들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어, 경기가 어려울 때 연료 절감기라는 것이 반짝 상품으로 등장하긴 하는데요. 그러한 유사한 업종들, 그리고 그러한 제품들을 장착을 해가지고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연료 절감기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놓은 게 저희고요. 저희 말고도 연료 절감기가 한 천가, 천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시장 점유율로, 리서치 조사의 시장 점유율로 구십 점 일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거의 다 이곳의 제품을 쓴다는 거네요.
예. 네네.
자, 그러면 지금 저 차에 장착할 제품을 뜯고 있는데 오늘 어떤 제품이 장착이 되나요?
네. 어, 저희 최상위 버전, 어, 티타늄으로 만듭니다. 저희 제품을. 그래서 Stealth Black Edition이라고요.
오.
삼십오 최고 상위 버전이 흡기에 세 개, 배기에 네 개가 장착될 예정이 있습니다.
아, 이게 차량에 따라서 개수나 크기가 달라지나요?
네, 다르죠. 그리고 디젤차 같은 경우는 이제 터보가 있어서 흡기가 세 개가 들어가는데요. 이큐 구백, 어, long body, 저 리무진 같은 차량은 오천 씨씨이기 때문에 흡기 라인이 세 군데로 들어가요. 그래서 흡기가 세 개, 배기가 십일자로 되어 있어서 배기가 네 개가 들어갑니다.
어.
네.
자, 여러분 장착 과정 화면 통해서 지금 보고 계실 텐데요.
음.
생각보다 인력도 많이 들어가고 장착에 걸리는 시간은 얼마나 드나요?
장착은 한 시간 정도면 충분하고요. 저희 메커니즘들이 이제 그동안에 갈고 닦은 실력들, 저희가, 어, 그동안 장착했던 대수가 이만 이천 대를 넘었습니다.
와, 경험치가 어마어마하게 쌓였겠네요.
현재. 그, 그렇죠.
그러면은 숙련된 작업으로 작업 시간이 짧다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아, 그럼 한 시간 정도면 이큐 구백의 연비가 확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엔진 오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팀이요, 인원수가 많이 왔어요. 촬영팀이 왔고 그리고 스타카 팀이 왔는데 저희 촬영팀의 차량이 렉스턴이고 디젤 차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신차도 엔진 오일을 갈아야 된다라고 평소에 말씀을 하시던데 이건 무슨 뜻인가요?
네. 자, 신차가 출고가 되게 되면은, 신차가 출고가 되게 되면 워셔액도 반도 안 채워줍니다.
오.
그런 메이커들이 엔진 오일을 좋은 거 넣어줄 리가 없어요. 엔진오일 시동을 신차 때 시동을 걸고 운행을 하다가 시동을 딱 끄게 되면요, 중력에 의해서 엔진 오일이 다 내려옵니다. 그럼 다시 시동을 걸게 되면 엔진 오일이 한 바퀴, 엔진 안에 한 바퀴 회전을 하려면 삼십칠 초가 걸려요. 그때 오일이 없는 상태에서 비벼지기 때문에 새 차 때 훨씬 더 많은 쇳가루가 나옵니다. 그래서 신차 때 좋은 오일로 가시기를 권장을 드리는 거고요.
오.
기존에 우리는 엔진 오일을 어떻게 갈았냐면 드레인 코크라고 코크를 쫙 풀어가지고 쭉 빼면은 엔진 오일이 쭉 빠지죠.
네. 쭉 떨어지죠. 네.
빠지고 나면 똑, 똑, 똑 떨어질 때 다 빠졌구나 하고 그때 드레인 코크를 잠그고 오일 필터 갈고 에어클리너 갈고 오일을 다시 채워요.
음.
그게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젤차 같은 경우는 어, all new 렉스턴으로 어, 가정을 해봤을 때 영 점 오 리터에서 영 점 팔 리터의 잔유가 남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오일을, 새 오일을 집어넣고 집에 가면 말짱 꽝이라는 것이죠.
어.
다시 시커매집니다. 그래서 그 blow-by 가스로 형성된 blow-by 가스가 다시 올라와서 이지알 쪽에서 만나는 카본과 덩어리가 만나니까 throttle body에서 굉장히 많은 카본이 깨요. 그래서 불이 났던 비엠더블유 오이공 디가 불이 났던 게 원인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네. 어, 카본이 껴서.
네네.
어, 그렇다면 지금 저 렉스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안에 카본이 껴있는 게 육안으로 확인이 되겠네요.
확인이 되죠.
와, 렉스턴이 사실 출고한 지 지금 일 년이 안 됐거든요.
네.
어, 말씀하신 대로 좀 놀랄 만한 결과치인데 그러면 얘는 또 어떻게 변경이 되나요?
네. 어, 아침에 출고해서 여기까지 평택 출고장에서 렉스턴이 저희 매장에 오면은 육십일 킬로미터예요.
네. 어.
육십일 킬로미터 타고 온 차 저희가 throttle body 열어보게 되면 굉장히 새카맣게 매연이 끼기 시작합니다.
아, 육십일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우리가 보통 신차 출고하면 한 삼천 킬로미터에서 오일 갈아라 라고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네. 음. 그건 잘못된 정보가 되겠습니다. 저희들은, 네.
어, 이거 괜찮아요? <laughs>
저희는 이제 해본 것만 이야기하니까요.
네네.
자, 이제 오일을 저희는 어떻게 가냐면 기존의 방식은 똑똑똑 떨어지면 잠그고 오일을 부이-, 주입을 했던 방식이라면요.
네.
기존의 오일에 있는데 저희가 플러싱 오일을 한 병을 넣고 한 시간을 워밍업을 합니다.
어,
한 시간 워밍업을 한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오일을 다 빼요. 그리고 석션을 해서 한 방울도 안 남기고 압으로 밀어서 다 빼냅니다. 그리고 저가 광유를 넣고 거기다 플러싱 오일 한 병 더 넣고 한 시간을 또 돌려요.
어,
한 시간을 완전히 돌린 다음에 또 다 빼냅니다. 단 한 방울도 안 남기고. 그리고 저가 광유를 넣어가지고 육 리터를 이 리터씩 세 번 해가지고 오일 샤워를 해요.
네.
엔진에 있는 불순물들 다 빼내는.
안을 완전히 그냥 비워내네요.
예, 그렇죠. 전부 다, 다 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오일 필터 갈고 오일 필터 안에도 석션을 다 하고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갈고 오일을 주입을 할 때, 어, 엔진 보호제가 한 병 들어갑니다. 이오공이라고 볼트로닉사, 독일에서 직접 오는 볼트로닉사의 최고급 엔진 오일, 어, 보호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차량의 만-, 성능에 맞는, 거기에 맞는 최적에 대한 볼트로닉 이제 그 오일이 첨가가 되면서 마지막으로 끝납니다.
음.
그렇게 해서 걸리는 시간이 약 세 시간 정도.
아, 엔진 오일 가는데 세 시간이요?
네, 네.
야, 여기 엔진 오일만 갈러 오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보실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어, 예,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엔진 오일을 이제 갈아드리는데 저희 에코원을 장착하지 않은 분들은 갈아드릴 수가 없어요.
네. 네.
왜 그러냐면 그 차들은 에코원을 장착하지 않는 차들은 이 실내에서 세 시간을 엔진을 돌리게 되면 너무나 많은 매연 때문에 장-, 해드릴 수가 없고요.
아.
장착하신 고객님들한테만 해드리는 솔루션입니다.
오.
오일값 들어오는 가격 그대로 받고 그대로 오일값만 주시면 공임은 십 원도 안 받고 평생 그렇게 갈아드립니다, 저희가.
와.
음.
아니, 그러면 그 여기 엔지니어분들 투입되는 공임은 아예 안 받고요.
네네.
어, 완전히 차가 새로 태어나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현재 지금 굉장히 많은 매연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국가도 그렇고요. 환경 문제도 심각하고, 그렇게 엔진 오일을 갈아줌으로 해서 지금 나오는 매연의 오십 퍼센트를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힘들어도 그렇게 갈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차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고.
네네. 그렇죠. 네.
공장 입구예요.
네네.
알팔도 있고요.
네.
뱅키시도 보이고요.
네.
벤틀리도 보이고요.
네.
이런 고급차들은 혹시 촬영팀 온다고?
아, <laughs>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럼요.
아, 제가 테스트하는 차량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어, 왜 그러냐면, 어, 십 기통, 십이 기통 차들, 차들은 불완전 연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굉장히 고급차를 끌고 다니면서도 매연을 품고 다녀요.
네.
그래서 저 차들의 자동차의 알엔에이를 바꾸기 위해서 구입한 차량이고요.
어.
저 차를 통해서 저희가 제품을 계속 테스트를 합니다. 테스트를 해서 완벽해졌을 때 그때 제품을 출하하는 것이죠.
자, 지금 저희 스타카에서 애스턴 마틴 사가신 지 이제 한 달 정도 됐거든요.
네. 네네.
어떠셨어요?
너무 좋습니다.
어.
처음에는 어, 시동을 걸게 되면 굉장히 매연이 많이 났었어요.
네, 왕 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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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장착하고 나서 지금 물이 나옵니다.
네. 아, 애스턴 마틴에서요?
네, 예. 어, 알팔, 그리고 애스턴 마틴, 뱅키시, 그 다음에 롤스로이스, 그리고, 어, 벤틀리.
네.
굉장히 기통수가 많은 차들인데요. 음. 저 차들에서도 매연이 뚝 그치고 지금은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우와, 아, 배기 팁 쪽에서 이제 뚝뚝.
전부 다. 네. 예, 배기구에서, 네네. 네네.
아, 우리가 보통 이제 상식적으로도 알거든요. 완전 연소가 될수록 이 수증기가 나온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 실제 그렇군요.
네. 그렇죠. 네. 네. 아, 일 그램의 연료를 태울 때 필요한 공기의 양이 십사 점 칠 그램이 필요해요.
네.
그런데 그건 말 그대로 이론, 이론 공연비라는 것이죠. 그게 황금 연소 비율이라고 하는데, 저희 아스티즈 에어플로우 시스템 에코원을 장착을 하시게 되면 그 황금 연소 비율을 딱 맞춘 이론이 아닌 실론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디젤차에서도 물이 나오는 것이죠.
네. 음, 제가 아스티즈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농기구에서도 막 그걸 장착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게 어떤 차들에게 장착을 하게 되는 건가요?
어, 내연기관이 있으면 다 됩니다. 어, 중국집에 오토바이 배달하는 오토바이부터 대형 선박까지 지금 장착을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사이즈별로.
네, 다 있습니다. 네.
그렇구나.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아스티즈에서 연비 개선을 그리고 환경을 위한 솔루션을 좀 알아봤고요. 자, 앞으로도 저희 스타카와 계속 함께 하게 될 아스티즈 많이 기대해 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예요?
자, 이게, 어, 공기 이제 원심력에 부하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테스트하는 장비인데요. 이게 지금, 어, 알피엠을 재는 장비입니다. 여기 프로펠러가 돌고 있는데요.
아, 여기서?
여기다, 예, 저기다 대면은 알피엠이 나와요.
네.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오천육백 알피엠이 나왔습니다.
어,
자, 근데 요거를 반을 막아 볼게요. 반을 막아보고 다시 알피엠을 재면 알피엠이 뚝 떨어져요. 삼천백 알피엠이 떨어졌습니다.
아, 여기 입구 반을 막았을 때요?
네. 자, 이게 현재는 아무것도 없고 저희 제품을 장착을 했을 때 이 앞에 알피엠의 변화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육천사백 알피엠까지 올라갔습니다. 전혀 부하가 없이요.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터보에서 공기를 압축할 때, 터보에서 공기를 압축할 때 더 원활한 공기가 형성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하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 오실 때 두 분이 타고서 구 점 육 킬로미터 찍고 오셨습니다. 그죠? 자, 주행 가는 거리는 이백삼십삼, 지금 갔다 올 거리는 십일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자, 평균 연비를 리셋을 해볼게요. 꾹. 자, 영입니다. 자, 주행 가는 거리 잘 봐주세요. 이백삼십삼 외워놓으세요. 자, 스타트 한번 하시는데요. 기아를 뒤에다 넣고 브레이크만 밟, 밟았다 엑셀 밟지 마시고, 자, 엑셀 밟지 마시고, 자, 지금 현재는 네 명 타고 있어요. 자, 발만 놔보세요. 엑셀에서.
차 나가는 게 다를 거예요.
예, 달라졌어요.
자, 달라졌죠? 차가 그동안에 무겁고 안 나가다 보니까 엑셀을 깊게 밟았을 거예요.
예.
지금 알피엠이, 자, 가파른 램프 만나는데요. 지금 알피엠을 덜 쓰면서 올라가실 거예요. 자, 지금 네 명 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요. 여기 오실 때 엑셀 밟았던 느낌 아시죠?
예.
그 느낌이 어떤가 한번 봐보세요. 자, 기계는 절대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주행 가는 거리 지금 잠깐 떨어졌는데요. 아까 두 분이 오셨고 지금은 네 명 타고 있습니다. 자, 쭉 가보시죠. 한 팔십 정도 밟아보세요.
네.
<clears throat> 자, 팔십 맞춰놓고 지금 살짝 오르막이거든요. 좀만 더 밟아보세요. 자, 발 한번 놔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걸렸습니다. 살짝 오르막에서도 발 놔서 십 킬로미터 떨어지는데 십오 초가 걸렸어요. 현재 연비는 육 점 칠 킬로미터 찍고 있습니다. 인제 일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확실히 제가 올 때보다 알피엠이 제가 악셀을 살살 밟아도 그 출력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알피엠은 덜 밟아도 출력이 나온다. 완전 연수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그게. 자, 지금부터 굉장히 가파른 언덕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구십 킬로미터 도로니까 팔십에서 구십 왔다 갔다 밟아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엑셀을 밟는 시간보다 발을 놓으시는 시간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엑셀을 놓게 되면은 스로틀 밸브가 급격히 닫히는 것을 방지하게 하는 그 역할이 대시포트 제어라는 게 있는데요. 그 대시포트 제어가 현저히 더 빨리 이루어지지 않고 오래 가기 때문에 관성주행이 더 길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네, 악셀을 살살 밟고 놔두고 관성주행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예. 예. 예, 계속 하게 되죠. 자, 이제 고급차들은 매연을 품거든요. 자, 벌써 이제 지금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연비 팔 점 이. 네 명 타고서도 팔 점 이입니다, 지금. 자, 이제 굉장히 가파른 언덕 만나고 있어요. 자, 엑셀 반응이 어떠신지. 그리고 변속대는 충격이 있습니까?
무단 변속기처럼 변속 충격이나 감각이 전혀 없어요.
전혀. 예, 아, 예. 전혀요. 아, 그렇습니까?
예.
자, 이제 굉장히 가파른 언덕 만났는데요. 저기 넘어가시면 구십 킬로미터 카메라 있어요.
예.
팔십에서 한번 바로 나오실게요.
네.
보약을 먹어도 삼 개월 있다가 효과 나오잖아요. 저희 아스티즈 에어플러스 시스템 에코는 장착하면 바로 효과가 나와요. 아까 물 나온 거 보셨죠?
네.
바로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저기 카메라 지나가면 바로 한번 놔보실게요. 몇 초나 걸리는 또 쉬어볼게요.
네. 일단 팔십 유지하겠습니다.
예, 팔십 유지하시고요. 자, 발 한번 놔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인가요?
맞습니다. 네.
예. 자, 연비는 구 점 일 지금 찍고 있습니다. 서른하나 걸렸어요. 자, 브레이크 잡으셔야 됩니다. 자, 출력이 올라가서 튕겨나가요. 자, 그대로 보시고요. 아까 오실 때 연비 나왔네요. 벌써 네 명 타고. <laughs> 두 분이 아까 오셨는데.
구십 킬로미터 정속주행 이십 킬로미터 정도 한 연비였거든요.
예. 아, 예. 자, 구 점 육. 아까 구 점 칠 찍고 오셨는데요. 자, 우측으로 피턴 한번 더 할게요.
네.
자, 지금 엑셀을 밟으셨나요? 살짝 발을 얹어 놓은 기분이신가요?
살짝 얹어놓은 기분입니다.
아, 살짝 얹어 놓은 기분이요. 자, 피턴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으로요. 합류하세요.
네.
자, 언덕을 올라갈 때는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연비를 좀 다소 까먹어요. 얘가 내리막에서 발을 놓게 되면 길게 밀고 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연비를 까먹었던 연비를 다시 보상을 받습니다.
예.
자, 저쪽 내리막에서 한번 더 발을 놔봐서 몇 초나 걸리는지 한번 또 쉬어볼게요.
네.
발 놔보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맞습니다.
아, 힘드네요. <laughs> 왜냐면 지금 이제, 이제 이슈가 많이 학습을 했어요. 주행 가는 거리 아까 삼, 이백삼십삼이었거든요. 이백삼십삼.
예.
지금 거의 삼십삼이니까 지금 몇 킬로 안 떨어졌는데요. 지금 팔 정도 떨어졌습니다. 자, 네 명 타고 <clears throat> 지금 연비는 십 점 일 찍고 있어요. 이따 올라가실 때, 두 분이 올라가실 때 아까 내려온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서 한번 올라가 보시면 확실히 다를 거예요.
네. 알피엠을 천오백 이상을 안 쓰고 있어요. 계속.
아, 그렇죠. 그러니까 완전 연소 하니까 알피엠이 내려갔다는 것은 그만큼 분당 회전 속도가 덜 돌기 때문에 연료가 세이브가 된다는 것이죠.
예.
그죠? <clears throat> 예.
미션도 부드러워지고 소음도 좀 조용해진 것 같아요.
소음도요.
예.
아, 그렇습니까?
항속주행 기-, 구간이 더 길어지다 보니까 확실히 악셀에 올리는 피로도도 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까? 아, 적절한 제대로 표현. 아, 우리 유튜브 많이 보셨나봐요.
<laughs> 유튜브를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음.
제가 올 때도 저희 대표님이랑 얘기를 하면서 솔직히 조금의 의심은 조금 있었거든요.
예. 예. 아, 예, 그렇습니까?
당연히 기대와 저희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좋게 포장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조금 불신이 있었죠.
네. 예. 네, 예.
근데 일반적인 고객님들이 보통 저와 비슷하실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렇게 몸소 이게 뭐 몇 개월 있다가 이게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장착 후에 바로 이렇게 결과가 나오니까 좀 너무 많이 놀라운데요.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이따 두 분이서 내려오셨으니까 두 분이서 이제 한번 밀고 가실 때 어떤가 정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여기 간판에서 발 한번 놔보실게요. 우측으로 빠지실게요.
네?
앞으로 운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발 놓으십시오.
네.
발 놓으시는 시간이 많아요. 매장까지 그냥 갑니다. 자, 저기 순간연비 있죠? 삼십 써 있잖아요. 저게 삼십에 가 있으면 분사를 하지 않는다라고 표시하는 거예요. 공기 과잉률입니다. 저게 자동차 그렇게 만들어 놨군요.
예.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발 밟지 마세요. 속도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 저속기가 들어갔는데도요. 자, 속도 안 떨어지고 외려 올라갈 거예요.
예.
올라가죠.
예.
자, 여기서 브레이크 좌측으로요. 좌측으로. 자, 최종적으로 갔다 온 연비 네 명 탑승하고 십 점 오 킬로미터 찍었습니다. 십 점 오 킬로미터. 아, 주행가능 거리가 아까 이백삼십삼이었는데요. 지금 십일 떨어졌어요. 우리 갔다 온 거리가 정확히 십일이거든요. 혼자 타거나 둘이 탔을 때는 훨씬 덜 떨어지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연비는 지금 아까 십 점 오에 도착했는데 지금 잠깐 내려갔습니다. 십 점 사. 그러면 두 분이 타고 가셨을 때 연비 한번 체크해 보시면 훨씬 달라질 거예요. 자, 장시간, 어, 운전을 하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최종적으로. 음, 음.
최종적으로 일단 시작을 할 때 악셀 감이 살살 밟아도 이전에 좀 세게 밟아야지 올라갔던 알피엠이 굉장히 부드러웠고 미션 변속되는 거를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예, 미션 변속 타이밍이 굉장히 빠르고 조용해졌고 기본적으로 차량의 진동 소음이 굉장히 지금 없어졌어요.
<clears throat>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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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진동과 소음도. 예. 아, 그렇습니까?
예.
네. 발도 많이 편안하시죠?
아무래도 이제 악셀을 항속을 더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악셀을 살살 밟아놓고 항속 주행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발의 피로도도 항상 현저히 지금 좀 편해, 편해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 예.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다음에 또 연비가 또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대표님.
장시간, 예. 좋아지고, 예. 예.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만족하셨나요?
<laughs> 네.
만족하실 때는 진심에서 우러난 엄지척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입니다.
자, 이겁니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대표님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멀리 아산에까지 왔습니다. 제네시스 EQ900 리무진이고요. 오 점 영 GDi 프레스티지 여러분께 이제 진짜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신차 출고 가격은 일억 오천육백이십만 원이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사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사일, 주행거리는 칠만 천사백육십구 킬로미터고요. 와, 매물이 완전 완전 개선됐다는 것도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대표님, 시운전까지 탑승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음, 음.
사실 그 저도 어, 반신반의 했었거든요. 근데 직접 제가 와서 장착하는 것도 보고 직접 주행하는 그 테스트 해봤는데 정말 개선되는 점이 굉장히 많았고, 일단 정숙성, 그 다음에 일단 완전 연소가 된다는 거, 그 머플러에서 진짜 물 뿜어져 나오는 게 사실 불완전 연소가 그 정도로 나오지 않거든요. 그냥 완전 연소가 되면 연비가 그만큼 향상이 된다는 게 그게 증명이 된 거고, 그리고 차에 대한 정숙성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차에 대한 그 일단 알피엠 올라갈 때 그 악셀레터 밟았을 때 느낌이 그 전과 너무 달라요. 되게 소프트하고 그러니까 알피엠도 되게 감축, 감소가 되면서 차가 전체적으로 연비가 향상이 된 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향상이 된 것 같더라고요. 너무 진짜 깜짝 놀랐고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laughs> 자, 대표님 오늘 이 차량 저희 이 장착 비용은 아예 안 받고 원래 매물 가격인 사천구백구십구만 원이라고 하셨는데 원래 대표 출연하면 약간 특별 할인 이런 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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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오늘 사실상 뭐 차에 대한 어떤 이런 광고가 아니라, 어, 사실 여기 아스테지라는 업체에 정말 이 연비 안 나오는 이제 기름 먹는 하마의 차를 테스트할 겸 왔는데, 물론, 어, 구-, 뭐 판매 차량을 가져왔기 때문에 추후에 뭐 이 차를 뭐 선택하시는 분께 뭐 좀, 어, 소홀하지 않게 좀 할인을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맞아, 맞아. 오!
예, 예.
와, 특별 할인까지.
음, 뭐 해드려야죠.
우와. <laughs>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스타카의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 와, 진짜 매연 냄새 안 나는 거 신기하네요. 근데 이거 장착비가 얼마래요?
그러니까요. 사백이래, 사백. 예, 예, 예.
사백? 와, 이 차 사가시는 분 진짜 대박이네요.
음, 그렇지. 일단은 뭐 이 차는 뭐 사백만 원 그렇다고 해서 받을 수도 없고 그냥 무료 제공해 드려야죠.
그러니까.
어.
와, eq nine 필요하신 분들 빨리 연락주세요.
음.